딱히 제가 온화한 성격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. 네? 별 말씀을요. 다른 분들이 워낙 다정하시니까 저도 그에 맞추게 되는 거죠. 그뿐이에요. 야시장을 가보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아발론은 훨씬 더 크게 열리더군요. 사람도 많고 물건은 훨씬 더 다양하고. 아, 이거 보실래요? 샬롯 경과 함께 맞춘 반지예요. 예쁘죠? <laughs> 딱히 감사합니다. 훨씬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.